찬송가 428장, 찬송가 428장입니다.
내 영혼에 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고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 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길 3절합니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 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23편 1절부터 6절입니다. 시편 23편 1절부터 6절. 구약성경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오래전에요, 신문에서 본 기사 가운데 세계 2차 대전이 끝나고 전쟁이 끝난 지 아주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저 필리핀의 어느 섬에서 아직도 동굴 속에 지내면서 자기 무기에 기름을 칠하고 언제 적이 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동굴에 숨어 살면서 그렇게 평생을 살아온 사람의 이야기가 보도됐습니다. 항상 무기에 기름을 칠해놓고 싸울 준비를 하고 사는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젊은 인생을 다 긴장 속에 두려움 속에 언제 적이 쳐들어올지 모르니 전쟁하고 살아야 된다. 늘 긴장하며 두려움 속에 살아온 사람의 이야기. 지금 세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전쟁이 끝나고 평화의 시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알지 못하고 밀림 속에서 혼자 혼자 그렇게 생활을 한 겁니다. 평화의 시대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긴장 속에 살고 있고 총을 닦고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 전부인 줄 알고 한평생 젊은 인생을 다 바치며 살아온 그 사람의 인생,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집사님이 이야기하는 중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늘 통증이 있어서 통증을 달고 삽니다. 그러면서 저는 만성 통증 환자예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다가요, 제가 생각한 것이, 아, 우리 인생에도 그럴 수 있겠구나. 우리 영적인 생활에도 그럴 수 있겠구나. 내게 있는 문제가 있는데, 아픔이 있는데 그 아픔이 어떤지, 그 괴로움이 어떤지, 통증이 어떤지 그냥 원래 있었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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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다 보니까 그 통증이 나중에는 점점 점점 심해져서 잘못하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일본 병사가 외딴 섬의 밀림에 숨어서 그렇게 평생을 전쟁의 긴장 속에 두려움 속에 살아온 것처럼, 또 이 만성 통증 환자인 집사님이 그 통증을 안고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생활도 이러면 참 불행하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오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제 누가 목자입니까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시편 23편은 시인이, 저자가 다윗입니다. 다윗은 원래 목동이었습니다. 형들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아버지 심부름으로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찾아갔다가 전쟁에 휩쓸립니다. 골리앗을 이기는 전쟁 영웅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라를 구하고 백성들을 구한 영웅인데 이제는 왕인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는 신세가 됩니다.
사울왕이 저 골리앗을 이기는 사람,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는 사람은 내 딸을 아내로 주겠다. 사실 전쟁 승리한 영웅 다윗은 왕의 사위입니다. 그런데 장인이 사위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겁니다. 군사를 파견합니다. 척후병들을 보냅니다. 어디 숨어 있는지 찾아내라. 내가 반드시 다윗을 내가 죽이고야 말겠다 하는 적개심에 불타오르면서 사울왕이 항상 병사들을 보내고 정탐들을 보내고 사람들 통해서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정보를 캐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나중에는 고국 땅에 도망다닐 만한 곳이 없겠다 싶으니까 원수의 땅인 블레셋 땅으로 피신해서 거기에서 망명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다윗은 백성을 구하고 나라를 구한 전쟁 영웅입니다. 거기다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기름을 부어주셨는데 왕이 되기는커녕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평생을 도망다녀야 되나 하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사울왕이 살아있는 동안은 다윗은 그렇게 십수년을 10대 중후반의 어린 나이에서부터 그렇게 도망자 신세가 됐습니다. 30세가 되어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되기까지, 그때까지 그렇게 망명생활, 도망자의 생활을 하고 했으니까 얼마나 그 인생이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고백합니다. 자기의 목자의 경험을 통해서 내 영혼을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게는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 목사님, 저는 지금이 제일 좋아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만 같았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이요, 제가 사역하면서 20년 넘게 사역하면서 딱 한 분 봤습니다. 사업도 괜찮고요. 그리고 자녀들도 이제 대학 다 진학하고 걱정할 거 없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분, 저는 딱 한 분 만나봤습니다. 우리는 부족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그 인생 속에서 다윗이 경험한 그 삶의 여정, 고난과 시련과 괴로움의 연속이었던 그 여정 속에서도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나는 살아갈 수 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나를 인도해 주시면, 나를 이끌어 가시면, 그러면 내가 쉴 곳과 그리고 안전한 장소, 그 모든 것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그곳에 도착하게 해주십니다. 또 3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회복시키고 다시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해서, 그래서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그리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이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시는 그 길에는 4절에 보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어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내 생명이 위협을 당하는 것, 내 생명이 죽음을 당할까 염려하는 것, 그런 것 걱정하지 않는다. 10대의 젊은, 요즘으로 하면 청소년 시절입니다. 요즘 중학교 2학년이 사춘기가 제일 심하다고 그래서요, 중학교 2학년 아이들을 둔 부모들이 하는 말이 그분이 오셨어요, 그분이 오셨어요, 이런 말을 한답니다. 요 사춘기 때가 마음의 감정이 요동치고 변화가 제일 심해서 조금 전에 막 웃던 아이가 갑자기 화를 내기도 하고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불안정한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 사춘기 시절, 요즘으로 하면은요, 그 청소년 시절부터 도망자 신세가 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수없는 죽음의 고비를 넘기면서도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죽음의 어둠의 골짜기를 다니는 것 같아도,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어도, 그런 위기를 맞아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의 회복은 누구와의 관계에서 결정이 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이 됩니다. 전쟁이 끝난 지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전쟁이 끝난 것을 알지 못하고 밀림 속에서 동굴 속에서 숨어서 혼자 지내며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면서 떨고 있는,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은 거죠. 그 사람은 얼마나 불행합니까? 만성 통증을 안고 살아가면서 저는 늘 아팠습니다. 원래 그렇게 아팠습니다. 원래 그렇게 아팠어요. 원래 그렇게 통증이 있습니다. 그 통증이 통증인 줄도 모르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얼마나 괴롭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날마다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경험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백했던 다윗같이 고백할 수 있는 은혜의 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것이 누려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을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어주실 때만 이런 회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어주실 때만 이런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어주실 때만 이런 치료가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면 건강합니다. 안전이 보장됩니다.
만성 통증을 안고 언제 내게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그런 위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소생시키셔서 내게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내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면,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면 그 하나님의 관계에 의해서 나는 회복되고 치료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목자가 된 삶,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설정해서 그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쉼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 소성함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만성 통증 환자 같아도 평생 평생 고통 속에 살아가는 통증 환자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다윗은 내 영혼 가운데 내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부족함 없습니다. 주님, 나는 부족함 없습니다. 사울왕에게 평생 쫓겨다녔어도, 도망자 신세가 되어 다녔어도, 망명생활했어도, 고국 땅에 발을 딛지 못했어도 다윗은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면 부족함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경험했던 이 은혜의 길, 이 회복의 길, 이 생명의 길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날마다 회복시키심과 치유하심을 경험하면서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앞에서 찬송한 것처럼 내 영혼의 햇빛 비치고 내 영혼의 햇빛 비치고 주의 영광 찬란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런 은혜의 생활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게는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고 있지만 그러나 그런 경험 속에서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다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의 인도자가 누구인가? 내 인생의 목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인도자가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삼을 때에 부족함 없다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쉴만한 물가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푸른 풀밭도 주시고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는 하나님 의의 길로, 은혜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 속에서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들을 경험하지만 그 속에서 벗어나고 회복되고 치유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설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성 통증 환자같이 언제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그 위기 속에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더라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고치심과 회복을 주시는 은혜의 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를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생시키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 두려움 없고 부족함이 없는 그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